출애굽기 이십삼 장 말씀기도. 너는 거짓된 풍설을 퍼뜨리지 말며 악인과 연합하여 위증하는 증인이 되지 말며 다수를 따라 악을 행하지 말며 송사의 다수를 따라 부당한 증언을 하지 말며 가난한 자의 송사라고 해서 편벽되이 두둔하지 말지니라. 네가 만일 네 원수의 길 잃은 소나 나귀를 보거든 반드시 그 사람에게로 돌릴지며 네가 만일 너를 미워하는 자의 나귀가 짐을 싣고 엎드러짐을 보거든 그것을 버려두지 말고 그것을 도와 그 짐을 부릴지니라. 정의와 진실을 지키며 약한 자를 해치지 말고 원수에게도 선을 행하라고 말씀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저희 자녀들이 세상의 유익을 추구하는 법이 아닌 하나님의 공의로우신 말씀의 법에 따라 불의와 거짓을 거절하는 진실함으로 세상을 살아갈 수 있기를 간구합니다. 하나님의 공의와 사랑이 하나님의 자녀들의 삶을 통하여 세상 속에 드러나게 하셔서 거짓과 폭력이 난무하는 세상 속에서 참 소망을 비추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저희 자녀들의 삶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